진해역 시 김흥님 낭송 박영애. 이젠 돌아갈 곳 없는 이름들이 휘어진 선로 위 웅크린 채 구루잠을 잔다. 왁자지껄 북새통이던 플랫폼엔 까마귀 떼 한가로이 역사의 간판을 지킬 뿐. 이방인으로 찾아온 그대를 처음 만나던 날, 호기심 어린 너의 눈빛 잠시 흔들리다 내민 손등 위로 꽃비가 내렸고 봄날이었고 봄은 내게로 왔다. 내가 먼저 떠나왔는지 내가 떠나갔는지 기억이 없다. 젖은 눈물을 달고 덜컹거리며 떠났던 것들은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게 마련이지. 이정표를 잃어버린 불통의 표정들이 녹슨 레일 위를 밟고 달려오는 환청이 들린다.
모로 세워 뒤척이다. 새벽 기차 기적소리에 소스라치게 놀라 꽃잎 떨구던 눅수그레한 벚나무들, 잃어버린 화양 연화를 꿈꾸며 으레 봄날이며 다시 태어나는 순백의 눈꽃.